삶은 균형을 잃을 때 쉽게 흔들립니다. 일에만 몰두하면 몸과 마음이 지치고 쉼에만 기대면 삶의 의미가 흐려집니다. 균형은 단순히 시간을 나누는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무게를 고르게 하는 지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예전 같지 않고 할 수 있는 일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더욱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진 에너지를 어디에 어떻게 쓰느냐 하는 균형의 문제입니다. 자연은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습니다. 낮과 밤이 서로를 나누고 계절은 순환하며 조화를 이룹니다. 자연의 흐름은 항상 균형 속에서 이루어지고 그 균형이 무너질 때 우리는 불안정과 혼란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욕심을 줄이고 필요한 만큼만 가지려는 태도에서 균형은 시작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일에만 몰두하며 앞만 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깨닫습니다. 일도 중요하지만 가족과의 시간, 친구와의 대화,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모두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질 때 삶은 불안정해집니다. 균형은 단순한 안배가 아니라 삶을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마음의 균형은 외부 환경과 상관없이 내 안에서 만들어집니다. 균형은 내가 선택하고 지켜내야 할 내면의 질서입니다. 작은 균형 하나가 결국은 삶 전체를 바꾸는 힘이 될 것입니다.